자, 도시군 기본계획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기본계획. 예, 기본계획에 관한 설명입니다. 옳은 것은 나왔습니다. 기본계획이죠. 수도권에 속하지 아니하고 광역시와 경계를 같이 하지 않는 시 또는 군으로서 인구 30명 이하 시군은 기본계획을 수립하지 않을 수 있다. 자, 시험에 참 잘 나오죠. 세 가지 요건이 있어야 돼요. 수도권에 속하지 않고 광역시와도 경계를 같이 하지 않는 인구 얼마, 10만 이하 시군은 기본계획 생략할 수 있죠. 네, 30만이 틀렸죠? 인구 10만 이하. 그래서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수도권에도 속하지 않고 광역시와도 경계를 같이 하지 않는 인구 10만 이하 시군. 그래서 쉽게 말해서 시골에 있는 인구 10만 이하 시군은 기본계획 생략할 수 있다. 그죠? 자, 틀렸고. 그 다음 2번. 다른 법률에 따른 지역지구 등이 지정되거나 개발계획 수립 등으로 인하여 기본계획 변경이 필요한 경우 토지적성평가를 생략할 수 있다. 자, 우리 기초조사 내용에는 토지적성평가 재취약성 분석이 포함되죠. 그런데 5년 내 실시됐다면 토지적성평가 재취약성 분석 생략할 수 있죠. 거기에다 또 하나 더 추가한다는 것은 여기처럼 다른 법률에 의해서 지역지구지이 지정되거나 개발계획 수립 등으로 인해서 기본계획 변경이 다른 법률에 의해서 기본계획 변경이 필요한 경우도 적성평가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5년만 생각하지 마시고 다른 법률에 의해서 기본계획 변경이 필요한 때는 적성평가 재취약성 분석 생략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2번이 맞는 지문입니다. 자, 보시고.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는 2번이 맞고요. 그 다음에 3번 시장군수는 3년마다 관할구역의 기본계획에 대해서 타당성 여부를 전반적으로 재검토 정비한다. 자, 기본계획은 몇 년마다 타당성 검토한다고요? 5년마다 타당성 검토합니다. 자, 보시고. 그 다음에 4번 시장 또는 군수가 기본계획을 변경하려면 지방의회 승인을 받아야 된다. 자, 시장 군수는 수립하면 도지사한테 승인받죠. 그리고 시장 군수가 수립할 때 기초조사도 하고 공청회도 하고 지방의회 의견을 들어서 수립하는 것이고, 수립해서 승인 시장하면 승인시장은 도지사한테 승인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지방의회 승인받는다가 아니라 지방의회 의견 청취하고 수립할 때, 그리고 도지사한테 승인받는다. 이렇게 놔야 됩니다. 지방에 승인받는다. 이러면 안 되죠. 그 다음 5번 시장 또는 군수는 대령이 정한 바에 따라 도시군 기본계획 수립 기준을 정한다. 자, 계획의 기준, 광역도시 수립 기준, 기본계획 수립 기준, 관리계획 수립 기준, 계획의 기준은 누가 정한다고요? 기준 나오면 국장이 정한다. 기준 나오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한다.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기본계획 문제를 이렇게 확인해 봤습니다. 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